네, 고양시 성사, 성사동에 있는 원당 이편한 세상 아파트를 팔고 고대병원에서 가까운 제가 신당동 지역을 한번 봐봤어요.
네. 네. 네.
예, 거기서 래미안 하이베르하고 청구 이편한 세상을 보고 왔어요.
네.
네, 이거 말고 고대병원에서 가까운 근처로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는 거 있으면 좀 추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당 이편한 세상에 지금 거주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거주 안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이거 전세 주고 계신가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좀 매도를 하고 보신 지역이 고대병원과 가까웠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그럼 이것도 거주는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거는 아들이 거주할 것 예정으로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여유자금을 만들어서 이제 아드님이 거주하실 집을 좀 매수하실 생각이신 거죠. 네.
네네.
첫 번째는 어, 신당동에 위치한 래미안 하이베르 아파트 말씀 주셨고 두 번째는 청구 이편한 세상 말씀 주셨는데 혹시나 더 좋은 아파트가 있는지까지 소장님 도움 받아볼게요.
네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원당의 이편한 세상이 어, 지금 거주는 하지 않으시고 전세를 주고 계신다고요?
네네.
네, 여기가 성사동이죠?
네네.
잠시만요, 제가 좀 볼게요. 어, 원당 이편한 세상. 여기 성사중학교, 성사고등학교 있고, 여기가 조금 떨어져 보이는데 그래도 가격은 좀 꽤 올랐어요. 그죠?
네네.
예, 여기가 아무래도 어, 이 주변에서는 원당이나 이쪽 주변에서는 신축이었잖아요. 그죠?
네네.
신축. 이편한 세상이고, 예, 이편한 세상이고, 앞쪽에 맞은편에 래미안이고요.
재건축된 거예요. 네네. 네네.
예, 제가 이쪽으로 자주 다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성사고등학교, 성사중학교 학생들의 교복이 제일 뭐 좀 색깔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런 얘기까지 좀 알고 있습니다.
네.
많이 알고 있죠.
네.
<laughs> 자, 여기를 그러면 지금 현재 전세를 주고 계신데, 지금 시청자님은 그러면 어디에 거주하고 계세요?
네. 저는 수원에 거주하고 있어요.
수, 수원에서요?
네네.
수원인데 요거는 자가주택이세요?
아니에요. 수원에도 전세를 살고 있어요.
아, 전세로 거주하고 계시고, 그러면 일단 일 주택자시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서울에 하나 있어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선생님은 서울에 하나 갖고 계시고 원당에 또 하나 갖고 두 개를 갖고 계신 거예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두 채 보유 중이란 말이죠?
네네.
그러면 지금 이 두 채를 보유하고 계신데 한 채를 매도를 하시게 되면 중과세 안 나오나요?
네네. 알고 있어요, 세금은요.
아, 세금은 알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더 붙죠, 그죠?
네네. 네네.
그러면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냅니까? 육십칠 퍼센트 낼 것 같은데?
다 계산해 보셨죠?
네네.
예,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네네.
아, 그러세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시는 거는 아드님 명의로 취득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드님 명의로? 그러면 아드님은 지금 무주택인 상태이시죠?
네네. 네네.
예, 그 굳이 이렇게 하시려는 이유가 있으세요?
<laughs> 그냥, 네네.
아니, 왜냐하면 원당의 아파트도 계속 지금 오를 건데요.
네네. 네네.
오르는 게 분명하고 굳이 이렇게 중과세를 받아가지고 세금을 그렇게 많이 내면서 남는 거 별로 없이 이렇게 매도를 하실 필요가 있나.
네네.
차라리 지금 아드님께서 무주택자시면 그냥 지금 현금을 갖고 계신 걸로 고대병원 쪽에 아파트를 취득하시는 게 낫지 않나.
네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근데 이제 모자라니까요, 돈이.
이주택자는요, 지금 매도를 하시기가 굉장히 버겁습니다.
네네.
차라리 그냥 쭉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네. 네.
만약에 아드님께서 고대병원 인근으로 지금 아파트를 취득하신다 그러면 아드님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네. 구십이 년생이요.
구십이 년생요? 자, 그럼 또 문제가 있어요.
네네.
구십이 년생이시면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서른 살 미만이. 네네.
자금이 너무 많으면 좀 그래요.
알고 있어요.
예, 소명하라고 그럴 수도 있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런데 왜 굳이 그렇게 높은 금액의 아파트를 차리시는가 싶어서.
아니요.
저라면 차라리, 차라리요.
꼭 이거 아니요. 예, 예.
아까 제가 앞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보시면 성신여대 입구역 쪽에 한진한신 아파트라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고대병원하고도 가깝잖아요.
네네네.
차라리 이런 아파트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출퇴근하기도 좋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저는 원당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는 그냥 더 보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세금이 너무 많이 나가요. 굳이 그렇게 손해를 보면서 왜 하시려는 거예요.
네네.
어차피 아파트는 가격들이 뭐 하이베르나 뭐나 할 것 없이 다 오를 텐데 앞으로도 더 오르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아파트, 한진한신 아파트를 사놓더라도 오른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그리고 가격대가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향후에 아드님께서 이쪽으로 거주하러 들어가시기도 훨씬 수월해요.
네네. 네네.
그리고 세무조사나 뭐 자금 소명, 자금 출처 소명 같은 데도 대답하기가 훨씬 쉽고요.
네네. 네네.
예, 그런 방향으로 하시기를 제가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